안녕하세요. 외과의사입니다. 오늘은 이때까지 제가 늘 외과의 어떤 수술이나 어떤 질병이나 그런 의학적 지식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오늘은 좀 특별한 날이고 해서 특별한 내용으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오늘은 8월 7일 지금 자정쯤 됐는데요. 오늘은 의대생들은 수업 거부를 했고 전국의 이제 전공의 선생님들은 파업을 했습니다. 이유는 뉴스에서 나왔듯이 의대생 증원, 또 공공의대 설립 이런 문제 때문에 파업을 했죠. 돌이켜보면 저도 한 2000년도에 파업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의약분업 때문에, 의약분업 사건 때문에 파업을 해가지고 그때 기억이 남아있는데, 20년이 지난 지금에는 저 후배 의사들이 이렇게 또 파업을 하게 됐네요. 사람이 이제 원래 있다가 이 파업을 해서 이제 공백이 생기면 그 공백을 메울 수밖에 없죠. 입원 환자는 또 줄인다고 해도 그대로 있으니까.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좀 바빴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밤에도 물론 저는 원래 야간 수술도 자주 하는 편이고 당직도 섰던 편이라 크게 문제되진 않고 또 늘 하던 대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길어지면 좀 문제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파업을 했는 명분은 제가 보니까 과정 자체가 조금 물론 정부 주도로 정책이 이루어지지만 정부에서 어떤 사전에 어떤 그런 관련 단체와 협의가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어떤 정책을 발표를 했고 강행을 하려고 하는 것 같고요. 또 그 발표했던 정책 중에 이제 의대생 증원이나 공공의대가 정말 지금 어떤 부족한 의사 인력이 부족한 기피 과목이라든지 그런 것을 해결할 수 있느냐라는 거에 대해서는 또 저도 의문이 좀 있습니다. 그렇게 되지 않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이제 의사가 부족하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정부가 정하고 있는데 실제로 절대 수가 그러한지는 조금 논란이 있습니다. 안 그래도 오늘 저도 일하면서 또 이 밤에 조금 쉬는 시간에 여러 가지 자료를 찾아봤는데 여러분들 의사가 아닌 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얘기해 놓은 무슨 방송이 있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부산의사 김원장이라는 분의 유튜브 방송하고 또 지식의 칼이라는 유튜브 방송에 보면 오늘자 8월 7일자 방송에 어떤 이번 사건에 대해서 그리고 또 대한민국의 한국의 의사가 정말 부족한가 부족하지 않은가에 대해서 어떤 통계 자료로 이렇게 잘 설명해 주셨더라고요. 그게 가장 좋은 자료인 것 같습니다. 한번 들어가서 한번 시청해 보시는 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하튼 지금 제가 하는 일이 이제 외과잖아요. 외과고 또 중환자, 중증 외상, 그리고 또 무슨 응급질환 이렇게 하다 보니까 기피과고 인력이 적은 과입니다. 지금 이번에 제도가 만들어진 그런 제도가 위해주는 그런 분야 중에 하나인데, 저 같은 제가 하는 분야를 이런 제도가 위하게 하려고 이런 제도가 만들어졌다는 거에서 감사해 하기도 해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제도가 정말 나를 도와줄까, 이 분야를 도와줄까라는 것은 좀 의문이 있습니다. 의문이 있고, 저 나름대로도 보면 이 저뿐만 저야 물론 이렇게 좀 고되고 이런 하는 걸 하지만 환자 보는 것을 업으로 알고 또 즐기고 하기 때문에 어떤 급여가 좀 적더라도 할 수가 있습니다. 할 수가 하고 있고요. 근데 후임자들은 저를 이제 도와서 뒤에 오시는 분들은 충분히 어떤 일을 고된 일을 하더라도 뒤에 충분한 어떤 휴식의 시간을 갖고 또 다음 근무 때는 지친 몸이 아닌 활기 있는 몸으로 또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런 여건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러려면은 우리 통상적으로 턴을 교대 근무를 할 수 있을 정도의 인력이 돼야 되겠죠. 인력이 돼야 되고, 그렇게 하려면 어떤 정도 병원에서 또 인건비를 줘야 되니까, 급여를 줘야 되니까 그런 급여라든지 이런 것도 또 맞게 되면은 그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실제로는 좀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고 이렇게 응급수술이라든지 중증 화상이라든지 이런 걸 하면서 어떤 그런 노동 강도에 비해서, 일에 비해서, 일의 강도에 비해서 어떤 급여가 높진 않다고 볼 수 있죠. 있는데 그렇다고 어떤 분들은 아니 그렇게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면서 어떻게 돈을 어떻게 논할 수가 있냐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이 조금 불편할 수도 있으니까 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모든 의사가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 물론 과거에 우리 유인이라고 말하는 슈바이처라는 의사분도 그렇게 평생 동안 봉사하면서 했는데, 모든 의사들이 그렇게 봉사하면서 이렇게 돈이 부족한 상태에서도 그렇게 할 일을 바라는 게 맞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생각하고 적당한 어떤 그런 수입이 있으면서 또 이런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래서 뭐 이런 제가 하는 이런 그런 중환자나 중증 외상이나 외과 이런 기피과들을 해결하는데 인력 부족을 해결하는데 의사 수를 늘리거나 공공의대가 하면은 해결이 될까? 뭐 그렇지는 않다고 생각하고요. 이게 해결하려면 뭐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 기피과 이번에 뉴스에 나온 뭐 감염내과, 외과, 무슨 중증외상, 중환자, 산부인과 뭐 이렇게 했던 뭐 역학조사관 이렇게 인력이 부족한 부분은 수입을 높여주면 사람들이 합니다. 급여를 높여주면 뭐 인위적으로 급여를 높여도 되고 아니면 거기에 해당하는 뭐 수가를 올려주든지 해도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서서히 지원을 하게 됩니다. 지원을 해서 어떤 자신의 어떤 직업적 어떤 그런 생명을 다루는 그런 명예라든지 보람도 느끼면서 어떤 경제적인 어떤 부도, 경제적인 수입도 얻는 그런 걸 둘 다 만족할 수 있기 때문에 하는 사람이 생길 겁니다. 그렇게 하면 되거든요. 그런데 이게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이게 우리나라 의료제도는, 건강보험제도는 병의원이라든지 한의원, 치과, 약국 이런 것을 뭐 담당하는 제도인데, 이게 어떤 인위적으로 어떤 수가라는 것을 조정을 합니다. 조정을 하기 때문에 어떤 해는 어떤 뭐 병의원의 수가가 좋고 어떤 해는 또 약국의 수가가 좋고 그런 면도 있고요. 어떤 해는 또 진료 과목 중에 어떤 해는 어떤 과목이 어떤 뭐 수입이 좀 좋고 어떤 해는 어떤 과목이 수입이 좋고 하기 때문에 그 인기라고 하죠. 우리 의대생분들이 학교를 졸업하고 전공을 선택할 때 어떤 그런 수입이 좋은 진료 과목을 선택하는 그런 흐름이 있습니다. 그런 정책적인 공공기관이 그런 수가를 결정하는데, 그 결정하는 게 있어서 어떤 그 분야가 수입이 좋고 하면은 그 노동강도에 비해서 수입이 좀 좋고 하면 거기 인기가 높아지고 하는 그런 변화가 있거든요. 있기 때문에 뭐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런 수가를 지금 기피하는 분야의 수가라든지 급여를 높여주면 우리 졸업하시는 의사선생님들이, 의대생들이 지원을 합니다. 지원을 하기 때문에 인력 문제는 해결이 됩니다. 그런데 뭐 그거를 뭐 여러 가지 아까 말씀드린 병의원, 약국, 치과, 한의원들이 있으니까 그걸 분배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건강보험 재정이라는 한정된 재정을 가지고 이런 여러 가지 직역들을 나누기도 어렵고 나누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복잡하고, 또 진료 과목 내에서도 어떤 것을 높여주고 어떤 것을 내려주고 할 수가 없거든요. 그게 쉽지 않습니다. 또 하나를 높여주면 하나가 또 부족하게 되는 그런 결과가 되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그죠? 그런 쉽지 않은 면이 항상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의사가 어떤 생명을 다루는 치료를 하면서 돈을 뭐 논하는 게 뭐 이기주의 아니냐, 밥그릇 싸움 아니냐, 이렇게 또 뭐 천한 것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글쎄요, 엄밀히 우리가 저도 마찬가지고 하지만 다른 직업에 대해서 저 직업 얼마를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정하기 어렵잖아요. 그죠? 어렵잖아요. 거의 불가능하잖아요. 그런 의문 자체가, 질문 자체가 불가능하죠. 저 직업을 얼마 받았으면 좋겠어라고 하는 질문 자체가 좀 뭐랄까 맞지 않는 질문이죠. 이 자유시장 경제에서는 어떤 노력이라든지 여부에 따라서 어떤 뭐 또 어떤 발명을 한다든지 하는 것에 따라서 상당히 어떤 그런 자기가 갖게 되는 어떤 수입이 많이 차이가 나죠. 그게 이제 자유시장 경제인데, 그래서 뭐 의사가 얼마나 벌면 적당한가에 대한 물음은 뭐 맞지 않는 질문이기도 하고, 자유시장 경제에서는 뭐 더욱이나 또 맞지 않는 질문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또 어려운 질문이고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뭐 공공기관이라는 것에 의해서 어떤 수가가 이렇게 조절되고, 또 진료 과목 내에서도 뭐 예를 들어서 어떤 해는 뭐 백내장 수술이 뭐 좀 좋으면은 뭐 안과가 좀 좋아지고, 어떤 해는 뭐 치질 수술이 좀 좋아지면 또 외과가 좀 좋아지고, 뭐 대장항문외과가 좀 좋아지고 그런 또 흐름도 있었어요. 있는데, 그런데 뭐 지금 이번에 뭐 문제가 된 기피하는 것들, 뭐 감염내과, 뭐 또 중환자, 또는 중증외상, 외과, 뭐 산부인과, 흉부외과 이런 곳에 높여주면은 또 다른 곳에 줄잖아요. 뭐 이런 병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요즘 환자들이 되게 많은 고혈압, 당뇨, 각종 뭐 암 같은 거, 뭐 이런 병이 되게 많잖아요. 그런 병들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환자수도 되게 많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야에도 신경 쓰다 보면은 정작 이 또 기피하는 이런 과목에 잘 못 올려주는 경우도 참 많습니다. 많기 때문에 말은 쉽죠. 그 진료 기피하는 곳에 뭐 수가 올려주면 내 값을 뭐 더 많이 벌 수 있을 수 있, 벌 말, 더 많이 벌 수 있도록 하면 좋겠다라고 하지만 또 생각대로 쉽지 않은 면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그래서 뭐 우리 지금 건강보험제도 아래에서는 의대생 수를 늘린다거나 하는 것으로는 해결이 안 됩니다. 해결이 안 되고, 또 공공의대를 만들어서 뭐 이 농어촌 취약지역에 이렇게 한 뭐 의무 한 10년 정도로 알고 있거든요. 10년 정도로 이렇게 의무적으로 한다고 하는데, 10년 하게 되면 10년 끝날 날만 기다릴 거예요, 아마. 10년 끝나는 날만 기다려서 또 다른 곳에 옮겨서 어떤 경제적 부를 해야 되는 그런 어떤 움직임이 나타납니다. 나타나기 때문에 의무 복무하는 거, 뭐 저도 뭐 공중보건의를 했고 또 근무하면서 봤지만 공무원 중에서도 어떤 격오지 근무를 몇 년 하게 되면 또 옮기게 해준 어떤 원하는 지역으로 옮기게 해주는 그런 제도가 있거든요. 그런 거 보면은 그렇게 어떤 취약지구, 어떤 격오지에서 의무 복무하는 기간 동안 어떤 그런 일을 하면서의 어떤 능률이라든지 그런 것도 높지 않습니다. 높지 않기 때문에 그런 공공의대로서 할 수 있는 것도 뭐 해결 방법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그래서 결국 이 두 뭐 의대생 수를 의사 수를 늘린다든지 공공의대를 만들다든지 하는 게 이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뭐 역설적으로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되기를 뭐 정치인들이 바라고 있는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해결이 안 돼야지 또 세월이 흘러서 한 또 10년이나 5년 뒤에는 또 의사 수를 늘리자라든지 아니면은 뭐 공공의대를 또 두 개 했는데 좀 더 늘리자라든지 이렇게 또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또 자기 지역구나 지자체에서 또 뭐 유치하려고 또 그렇게 하겠죠. 그래서 해결 자체가 이거는 근본적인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뭐 결론적으로 이게 뭐 단기적으로야 이 기피하는 과, 인력이 적은 과를 해결하려면 그 분야의 어떤 수입이라든지 그런 것을 뭐 어차피 우리나라는 인위적으로 조절하기 때문에 조정해주면은 해결이 조금씩 될 겁니다. 되는데 하지만 근본적으로는 우리 건강보험제도라는 어찌 보면 뭐 과거에 어떤 못 살던 시절에 만들어졌던 의료 시혜를 위해서 만들어졌던 그런 제도가 지금도 물론 장점이 많습니다만 이 시대에 이르러 이런 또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건강보험 제도 자체가 어떻게 좀 개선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합니다. 그래서 뭐 정말 지금의 어떤 그런 조세 성격이 강한 어떤 건강보험료를 내고 거기 어떤 공공이라는 손이 작용을 해서 이렇게 인위적으로 가격을 조정하고 하는 것이 문제의 근원이 아닌가라고 생각도 들고 해서 뭐 이 밤에 일하면서 당직 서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그 지금 이번에 전공의 선생님들의 파업과 의대생들의 수업 거부에 대해서 뭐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